김총수의 식당밥 일기입니다. 저 김총수입니다. 자, 오늘은 벤싸 세 번째 순서입니다. 벤싸는요, 벤치마킹 인사이트의 줄임말이죠. 자, 친절한 김총수가 바쁘신 식당 업주님들을 위하여 제가 벤치마킹 대행하여 드립니다. 자, 오늘 벤치마킹할 아이템은요, 양곰탕입니다. 내장곰탕이라고 부르죠. 현재 고깃집 하신 분하고요, 앞으로 고깃집을 하고 싶어하는 두 사람하고 동행할 생각입니다. 저기 삼각지에 있는 평양집하고 방이동에 있는 봉평인데, 여기들 양곰탕, 내장곰탕이 각기 달라요. 서로 하나는 얼큰하고 하나는 순한 타입인데 대비되는 개념이 되게 재밌을 겁니다. 특히 양곰탕에 주로 쓰는 소양, 내포 같은 경우가 현재 온라인 판매로 키로에 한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곰탕이나 내장곰탕은요, 식당에서 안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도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자, 그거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보시죠. 출발입니다. 예전에는 여기 돌아가는 삼각지였었는데, 예, 삼각지는 옛날에 봉산집이라는 차돌배기집 지금도 있죠. 유명하고, 그 동태탕, 생태탕 유명한 데 있고, 나름대로 맛집이 좀 있어요. 근데 지금 가는 그 평양집은 부속물 전문점이죠. 부속물, 부속구이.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아유, 자, 여기 이제 메뉴를 보면요, 양곱창, 차돌배기, 아롱사태, 내장탕, 이게 주로 부속물 전문점이거든. 여기가 오십 년 된 데인데요, 엄청 남아요, 여기도. 이게 간판을 궁서체를 쓰면 옛날 메뉴판 같은 게 있어. 곰탕 세 개 주세요. 이, 여기가 부러운 게 곰탕 딱 식사는 단일 메뉴야.
아침에 식사 내장 검사 한 가지밖에 안 돼요.
그렇죠.
예.
세, 일곱 시부터 하죠.
고, 예, 고기는 점심시간 열한 시.
이 가게 효율성의 극치예요. 반찬도 깍두기 딱 하나. 분위기 완전히 칠십 년대, 육십 년대 대포집 분위기 아니에요. 이게 이 식당은 너무 효율적인 게, 그죠? 일단 하얀 곰탕인데 다대기를 위에 올려놔요. 이렇게 휘휘 저으면 매운 게 되는 거고, 효율의 극치야. 이게 하, 기본적으로 하얀 곰탕인데요, 내장이죠. 주로 양, 양 중심의 양, 그죠? 한우 양 키로에 얼마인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국밥에 이거 넣잖아요. 근데 내장곰탕은 여기서 지금 파는 시간이 평일은 다섯 시까지, 토요일 날은 저녁 여덟 시까지 파네. 효율의 극치죠.
이런 건 노포에서만 가능한 겁니까? 아니면 다른 데도 가능한 겁니까?
노, 일단 노포니까 가능한데,
노포니까 가능한 겁니까?
일단은 여기 메뉴가 부산물 중심이잖아, 메뉴가요.
예, 다 부산물 중심.
네, 부산물 중심이다 보니까 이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 양은 건더기가 그렇게 아주 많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역시 내장 냄새가 좀 나죠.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은 내장 좋아하니까 별 문제 없는데 싫어하는 사람은 잘 안 먹을 거야. 네, 그냥 괜찮은데 이제 안 먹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도. 야, 이거는 사실은 저기 뭐야, 우리 한우를 정육 부위로 했을 때보다 훨씬 장사적인 입장에서 매력적이야. 한우를 정육 부위 하면 만 원에 맞추기가, 만 원에 맞출 수 있죠. 왜 못 맞춰? 맞출 수 있는데 이게 내장을 쓰기 때문에 만 원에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죠. 여기까지 일부러 올 수는 없는데 회사 근처에 있으면 먹을 것 같아. 네. 주변에 보면 그 파워블로거 중에서 중년층들 있잖아요. 여기 좋아하는 집 많더라고. 이게 호불이 좀 있겠지. 이게 사십 대 분은 그냥 쏘쏘. 예, 오십 대 분은 그래도 뭐 괜찮다. 그죠? 예. 저도 괜찮다. 그냥 담박하고 순박한 맛은 있어요. 이게 이 가게 그냥 식사 시그니처 메뉴인데. 저, 저 뭐야, 일요일날 여섯 시까지 판다는 건 반응이 있다는 얘기거든. 근데 이, 이 메뉴가 어디에 제일 잘 맞을 것 같으냐면, 이 메뉴가요, 곱창구이 전문점에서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요. 예. 그치?
어디 전문점?
곱창구이집. 식, 예. 특별한 조리 방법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 이게. 그래서 이, 이 메뉴는 곱, 그 곱창구이 전문점에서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봉피양입니다. 봉피양입니다. 아까 일찍 갔던 삼각지 평양집하고 제가 봉피양하고 내장곰탕, 양곰탕 비교하려고 그러거든요. 비교하려고 그러는데 개인적으로 어, 맛적인 측면에서는 그 봉피양 양곰탕을 더 좋아합니다. 좀 비싸서 그렇죠. 근데 봉피양 양곰탕은 식당 경영 측면에서 굉장히 효율적이에요. 그 한우 작업하고 남은 부위도 활용하고요. 내장을 쓰기 때문에 일단 원가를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해장도 되고 여러 두루두루 좋은 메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특히 한우 전문점, 한, 한우 한 마리 잡는 가게에서는 이 메뉴 한번 해볼 가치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봉피양의 주력 메뉴는요, 보시면 역시 냉면, 평양냉면하고 돼지갈비예요. 근데 지금 설렁탕도 넣어놨죠, 그죠? 설렁탕도 옛날에 그 허영만 식객에 나온 설렁탕인데, 내가 봐서는 지금 벼-, 그 봉피양이 그 설렁탕보다는 지금 양곰탕 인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설렁탕을 눌러버렸어요. 이거 되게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이, 여기가 서, 이 설렁탕이 저기 뭐냐 그 허영만 식객에 나올 정도로 유명한 설렁탕이거든요. 봉피양 양곰탕하고 우리 회사 곰탕하고 맛도 있다 비교해 보세요.
예.
근데 대중적인 거는 야, 봉피양 양곰탕이에요. 우리 거 맛있긴 하지만 음, 구매력 있는 소비자들이 많이 보여요. 이게 직장인들은 거의 안 보이고요. 그 일단 중, 중산층 소비자들인 것 같아요. 중산층 그 가족 고객들.
공간 이 번. 저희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삼 번입니다.
호출번호 몇 번이세요?
저 삼 번이에요.
뒤에 구 번. 구 번이요? 기다리셔야 아직.
제가 이렇게 유튜브 할 때 뭐 메뉴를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메뉴를 자기 가게에 맞는 거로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아까 말한 그 삼각지 평양집 같은 경우는 곱창구이 전문점에서 괜찮은 점심 메뉴 같아. 다만 고객이 연령층이 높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봉피양 양곰탕은 한우 전문점, 한우 한 마리지 한우 전문점이나 아니면 저는 냉면 전문점 동절기 메뉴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정육 부위하고 내장을 쓰니까 수익성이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 양곰탕은 전에 식당 하는 양반들하고도 몇 번 왔는데 만족도가 다 좋아요. 네. 그래서 아까 삼각지하고 비교해서 한번 판단을 해보시라고. 가격은 비싸지만 그 건더기는 좀 푸짐한 편이에요. 내장하고 그 정육 부위하고 서로 혼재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보시면 곱창 양, 보세요. 곱창 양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육 부위가 있어요.
많이 먹어본 맛인데? 어디지? 이건 뭐지? 아, 어느 집이 이런 맛인데? 많이 먹어본 맛인데.
저는 이 메뉴가 왜 다른 데서 이거 잘 운영을 못하는지 그게 아, 아쉬워. 원가도 맞출 수 있고 소비자 만족도 좋고 해장도 충분히 되겠죠? 자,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뭐, 뭐 아주 대중적인 맛이 있어요. 야, 양곰탕은요 이렇게 매콤한 베이스로 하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하얀 베이스보다는 이게 매콤하게 갔을 때 좀 더 그 용도가 큰 것 같아. 일단 해장 용도로 좋잖아.
나는 이 양곰탕 두 개 다 갖고 왔으면 좋겠는데.
어리.
이, 이는 방식하고 외식 경영 방식하고
응. 외식 경영 그 양곰탕 맛있죠?
맛있죠.
그게 더 입에 맞으시죠?
그건 그게 더 좋아.
나도 많은데 중요한 거는 외식 경영 양곰탕은 아까 그 탕반 전문점에서 전문점으로 갔고요. 여기 거는 뭐 한우 전문점이나 갈비 전문점에서 식사 메뉴로 활용하기 좋단 말이야. 그 용도가 있어. 용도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돼지국밥 되게 좋아해요. 하지만 이것도 그거 이상으로 좋다고, 그 이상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저 오늘 드신 메뉴가.
예, 예. 그 저희들 그 중국집 바로 옆에다가 인수도 한 개 해가지고 갈게. 국밥집 넣겠습니다.
<laughs> 얘기만 한다는데 전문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
네 개만 할게요, 네 개만.
<laughs> 자, 가시죠.